여러분, 지금 코인 시장 변동성 엄청난 자리에 진입을 했습니다. 지지난 주말 트럼프가 중국에 100% 추가 관세를 부여하겠다는 발언이 있자마자 코인 시장에 역대급으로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역사상 최고로 강한 하락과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이번 발언으로 비트코인과 특히 알트코인들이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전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은 걱정이 많이 크실 겁니다. 이후 계속해서 하락 후 반등, 하락 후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어제 또 한국에서 APEC 회담이 있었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트럼프와 시진핑의 회담이었는데요. 이 회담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됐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락이 나와줬던 모습인데 금일 아침부터 재차 반등을 해주면서 정말 어지러운 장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시장이 제대로 된 가격 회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후 반등이 나온다면 지금 자리가 지옥이 아니라 완벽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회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 특히 더 중요하니까 5분이라도 시간 내서 영상 보시면 당분간 어떻게 이 시장이 흘러갈지 미리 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코인키퍼입니다. 오늘 10월 30일 금요일 2시 3분에 이 비트코인 먼저 보면서 이어서 오피셜 트럼프까지 살펴보고 갈 건데요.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든다, 헛소리다 하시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이 좋아요랑 구독 누르는 거 딱 5초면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을 볼 건데요. 현재 비트코인이 어제 오후부터 음봉이 나오면서 단기 조정이 나와줬는데 엊그제 새벽에 FOMC 회의가 또 있었습니다. 당장 25포인트 인하가 나와줬지만 이 수치는 모두 사실 예상하고 있던 수치였고 오히려 12월까지 추가 금리 인하가 확정된 건 아니다라는 발언이 있으면서 이 실망 매물이 나와줬는데요. 이번 회의에서 내부적으로 금리 인하 규모나 이 시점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존재했음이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새벽부터 아침까지 조정이 나와줬고 또 어제 한국에서 APEC 회담이 있었죠. 이 미국의 트럼프와 중국의 시진핑이 성공적으로 회담을 마무리 졌는데 좀 우호적으로 회담이 마무리됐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조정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로 뉴스들로만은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장인데 지금은 몇몇 알트코인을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을 따라서 커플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보고 매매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알트코인장은 언제 오냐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알아야 됩니다. 이 dominance란 전체 코인 시총 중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 건데요. 이 숫자가 내려가면 상대적으로 알트코인 쪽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59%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dominance가 과거 대략적인 평균값으로 보면 50% 아래로 내려오면 초기 alt 시즌, 이 47%를 이탈하면 메이저 코인 있죠. 알트코인 뭐 에이다, 솔라나, 도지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의 상승이 나와주고 그 뒤에 45%대에 근접하거나 하회한다면 뭐 시총이 낮은 잡코인이나 밈코인, 이런 김치코인 과열로 번지는 장이 오는 겁니다. 지금은 대략 dominance가 59% 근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비트가 움직이는 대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라는 얘기인데, 자, 근데 차트 보기도 어려운데 이런 차트까지 어떻게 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런 도미넌스 차트나 시황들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좀 챙겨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관련 정보나 시황들 좀 빠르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를 좀 볼 건데요. 현재 비트코인이 109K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선들은 21년도 고점과 이번 상승장 시장의 변곡점, 그 다음에 이 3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이 의미 있는 가격대를 연결한 채널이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저항을 해주면서 결국에는 이 매매의 기준이 되는 채널입니다. 자, 다시 현재 캔들을 보시면 지금 음봉이 나오면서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은 당장 가격 상승이 나오려면 단기적으로 이 윗채널선인 111K는 돌파해줘야지 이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올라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단기적으로 4시간 봉을 보시면 지금은 일목구름대 하단과 장기 추세선이 겹치는 자리라서 이 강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큰 모습인데요. 만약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캔들이 이 구름대 하단 돌파 시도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 노란색 빗각선인 113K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이 비트가 반등을 해줘야 다른 알트코인들도 오를 수가 있는 상황인데, 근데 여기서 또 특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오피셜 트럼프가 비트가 약세를 보여도 가격 방어가 잘 나와주고 비트가 약반등할 때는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오피셜 트럼프 차트를 좀 보시면 이번 하락이 나왔을 때 조정이 강하게 나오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도 급하게 추천이 나갔었죠. 이 201이 평선을 이탈하고 구름대 하단과 이격이 생기면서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이 있던 전날 밤에 이 장기 추세 채널 하단부인 7,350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이슈로 인한 하락이었기에 반등이 좀 빠르게 나와줬고 1차 목표가 부근에 도달을 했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좀 크게 터져줬으면 2차 목표가를 두고 길게 끌고 가려고 했는데 이 생각보다 거래량이 안 나와주면서 1차 목표가 부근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했는데요. 그래도 이 구간에서 빠르게 29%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미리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런 게 좀 잡으실 수 있었는데 제가 추가적으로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점이 나왔을 때는 이쪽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번 하락에서 6,700원 부근까지 밑꼬리를 달고 가격 회복을 다한 상태인데, 사실 이건 차트적인 부분보다 트럼프의 관세 관련 외부적인 요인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이 몇십 프로씩 빠졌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긍정적으로 발언하면서 지금의 반등이 나와줬는데, 다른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이 하락분을 다 회복하고 오히려 가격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4시간 봉을 보시면 캔들이 구름대를 돌파하고 200일 이평선을 다시 올라탄 상황이라서 이 차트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인데요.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장기 추세 채널 상단도 돌파한 상황이라서 그 윗채널인 13,500원대까지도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전 고점 부근인 16,000원대까지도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신규 진입하신다면 이 파란 선까지 눌렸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갈 만한 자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반대로 비트가 크게 조정이 나오거나 추가적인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온다면 직전 밑꼬리 부근인 10,800원 부근까지는 retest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근에서 분할 매수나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새로 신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는 오피셜 트럼프의 25년 4분기 대응 자료입니다. 여기에는 단기적인 차트 분석 외에도 현재 재단의 일정과 그에 맞는 실전 대응 타점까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정리 자료 참고해서 도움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트럼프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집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어렵거나 일일이 코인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 코인들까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세력 매집 사인 나오는 종목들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 구간이랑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장이 좋을 땐 하루에 꼬박 두 가지에서 세 종목 정도는 종목이 꾸준히 나갑니다. 이런 종목 추천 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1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그냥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명이랑 평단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개인에 맞춰서 대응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문의 내용, lockup, 자동매매 지표 관점 또는 상담 원하시는 코인명 적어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7이나 종목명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습니다. 사실 이런 코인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이렇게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한 20분 정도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좀 간절하신 분들만 이렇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좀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아래 링크나 상단에 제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이랑 평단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금방 연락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요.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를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립니다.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완전 끝나버리는데요. 이렇게 신신당부를 해드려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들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